사장님,
왜?
KFC 할아버지 닮았어요.
46,080번 들었다고.
사장님 보니까 치킨 먹고 싶어요.
돈 벌면 사줄게.
아니, 싱크로율이 100%야, 100%. 찍어다 박았어.
에휴, 석탄은 사장의 마음 모르고 개소리나 하고. 에휴,
오, 너무 똑같이 생겼어. 오늘 면도했어요?
면도했지.
아주 얼굴이 순두부가 됐구만.
네, 운동한다. 운동해서 살 빼고 작심삼일하지 말아야지.
요새 좀 빠진 것 같아요.
너 때문에 빠진 거야. 너 때문에. 이게 쫄지도 않네 이제. 진짜 때려야지. 아, 아이고 맞았네.
퇴사할 거야.
너 뭘로 맞을래 여기?
나 변호사 소환할 거야.
뭘로 맞을래? 제일 안 아픈 걸로 골라. 아, 힘들어. 와, 24시간 일하니까 죽겠다.
오늘 쉬죠.
죽을래.
오늘 쉬고 에너지를 충전해서 내일 다시 화이팅을 해보자고요.
아니야. 오늘 일할 거 되게 많아. 내가 아까 시킨 거 다 열심히 해. 그 열심히 안 하면은 큰일 나. 뭔 말인지 알겠지?
저 정윤환 변호사님한테 시집 갈래요.
약 먹었냐? 뭐 약, <laughs> 너 마약하냐?
이분 결혼했어요?
아, 나이가 71년생인데 장난 아니야?
변호 71년생이라고?
그래.
그래도 괜찮아. 정말 괜찮을 것 같아. 변호사한테 시집 가면 잘 가는 거라며.
너 경찰에 신고한다. 너 마약하냐?
20년 차이 나지만 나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.
진짜. 이 세상 특이한 사람 많은데 네가 더 특이한 것 같아. 일에 집중해. 남자에 집중하지 말고 일에 집중해.
남자가 괜찮으면 일도 잘 되는 거야. 봐봐. 그 말 못 들었어요? 마누라를 잘 얻어야 안에서건 밖에서건 남자가 잘한대잖아.
돈이 배우자야. 명심해서 들어.
그럼 변호사 만나면 나도 부자 될 수 있잖아.
너 변호사 의사랑 결혼한 여자들이 몇 명이나 네이버에 쳐도 나오잖아. 변호사랑 결혼하면 쳐봐. 의사랑 결혼하면 쳐봐. 결론 다 나오잖아. 물론 잘 사는 사람도 있지만 결론은 네가 돈이 많아야 돼. 결론은.
그럼 시급 올려줘요.
어? 잠깐만. 너 보조 배터리로 맞아봤어? 보조 배터리로 맞아봤냐고.
내가 돈이 많으려면 시급을 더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저 이 머리 갖고 와봐.
이거 무슨 무야, 무? 어, 2만이라고 써있어.
뭐야.
우리도 2만.
진짜 너랑 얘기하면은 진짜 어떨 때는 뭐 그런데 가끔 구타 유발자 같아. 약 올리는 거 보면.
우리도 2만. 안녕.